안녕하세요. 마틴 부동산 TV입니다. 오늘도 모델하우스에 나왔습니다. 모델하우스에 르엘이라고 써있죠. 하지만 오늘 볼 현장은 르니드입니다. 앞에 르가 붙으면 뭐 아시는 분은 느낌이 오시죠. 네, 롯데건설에서 시공을 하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르니드라는 뜻은 이제 프랑스어로 둥지, 뭐 거처 이런 뜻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브랜드고요. 지금 보시면은 양재역 사거리에서 바로 위에 르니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확대를 한 조감도를 보겠습니다. 네, 지금 르니드 주변으로 이제 건물들의 이제 층수하고 이렇게 위치가 보여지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2번 건물, 좀 키 작은 건물이 서장훈 씨가 소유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네, 서장훈 씨 건물은 5층이고 왼쪽에 이제 건물은 19층, 20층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호수에 따라서 전망이 조금 차이가 날 거예요. 그래서 좋은 호수를 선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파사드를 좀 보시면은 테라스가 보이시죠? 이따 모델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 네, 대지가 한 711평 정도 되고요. 여기에 이제 오피스텔이 3층에서 20층까지 들어가고, 지하 1층하고 1층, 2층은 근린생활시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이 156실이 들어갑니다. 네, 소형부터 대형까지 다양한 평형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20층에는 펜트하우스 3개 유닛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모델 한번 보시고 유닛 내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을 보시면은 지금 각 세대별로 테라스가 다 있어요. 네, 바로 양재역에서 나오면은 뭐 거의 한 10초, 20초면 건물까지 다다를 수가 있고요. 네, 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이제 각 세대별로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의 위치는 조금씩 다르지만 테라스의 층고는 두 개 층의 층고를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주출입구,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 모습이 보이는데요. 지하철역하고 아주 가까워서 이쪽 이제 상권도 많이 발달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신분당선 3호선 GTX 환승역이죠.
네, 그러면 유닛으로 가볼게요. 네, B3 타입이고요.
테라스가 있고 방이 두 개고 전용 면적이 73.96 정도 되네요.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현관뿐만 아니라 안쪽으로 길게 수납장이 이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자체가 슈 드레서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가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안쪽에도 뭐 골프채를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네, 오른쪽은 이제 중문이, 투명한 중문이 이제 세 개로 이제 열려서 이제 주방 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이제 거실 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네, 들어가면은 이제 주방 싱크대가 아일랜드식으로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쪽은 LG 냉장고가 들어있어요. 왼쪽은 김치 냉장고입니다. 아, 이게 열렸는데 <laughs> 제가 잘 못 열었습니다. 네, 여기 인덕션도 후드가 없고요. 아래쪽으로 이제 환기하고 냄새하고 연기가 다 아래쪽으로 빠지게끔 설계된 인덕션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주방을 지나면 앞쪽으로 이제 작은 방 알파룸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역시 문은 투명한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 창이 3중 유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역시 층고가 높고 요쪽 방은 이제 허비룸이나 뭐 서재 이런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에 거실이고요. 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 장치 있고 그 옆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지금 바닥 마감은 이제 모델하우스라서 마루를 깔아놨는데 원래 이제 스톤 느낌이 나는 타일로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유리 난간은 한 1.8m 높이로 이 정도 느낌의 높이가 될 것 같습니다. 요게 한 2평 조금 넘는 이제 공간이 서비스로 테라스로 주어집니다.
네, 안방으로 들어갈까요? 네, 안방과 화장실 사이 문은 이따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 안방이고 안방 오른쪽에 요 장은 선택입니다. 요거 설치를 안 하면 조금 더 방을 넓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장 깊이가 일반 장보다는 조금 더 깊은 그런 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방 앞에 문을 열면 세탁기, 건조기 LG 제품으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기 세면대 앞으로 변기와 샤워 부스가 이제 개별적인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 물론 요 바닥도 다 난방이 들어오고요. 스타일러도 제공이 되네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드레스룸이 있고 화장실에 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이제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신 타입이 73A3 타입이고요. 뭐 저층은 3층부터 19층까지 이제 가능하시고, 분양가는 저층이 26억대로 시작을 해서 제일 비싼 거는 28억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유닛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네, 자세한 내용은 모델하우스에 방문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예약은 윗 전화번호로 하시면 되고요. 방문하시면 뭐 저렇게 멋진 영상도 보여드리고 보다 좋은 조건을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꼭 분양 받으실 분은 저랑 한번 꼭 통화를 해보시고 분양을 받으시면 뭔가 더 베네핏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